오늘의 메뉴 라면, 편도, 닭발. 라면은 국물만 남겨놔. 면은 빨리 먹어.
다 먹었어? 아, 오늘 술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먹네. 저희가 우여곡절 끝에 삼척에 왔어요. 원래는 출발하기 전에 계속 삼척 갈까 속초 갈까 삼척 갈까 속초 갈까 계속 고민 고민하다가 내비 처음에는 속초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오면서 속초보다는 삼척이 더 볼 게 많고 오징어 회가 싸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한번 여기 와보자 해서 중간에 내비를 바꿨어요. 다시 삼척으로. 그러다 또 가는데 아, 너무 멀어. 그냥 속초 가자. 또 중간에 속초를 바꿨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다시 한번 유튜브를 보고 나서 아, 아니야. 그래도 속초 번개시장 한번 가보자 해서 결국에 삼척으로 왔는데 오, 잘한 선택 같아요. 운전 힘들었죠?
아, 운전 힘들긴.
그래도 2시간 반 했는데. <laughs> 속초면 1시간 반이면 되는데 속초는 2시간 반 걸리거든요. 그래서
역시 밖에서 먹어야 맛있어.
그러게요. 바닷바람에 이런 낭만을 쐬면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집에서만, 농막에서만 맨날 맥주를 먹다가 밤바다에서 앞에서 먹으니 좋네요. 아까 노랑통닭을 시켜 먹을까, 지나가는데 노랑통닭 그게 있어서 그걸 시켜 먹을까, 그냥 이렇게 편도랑 해서 먹을까 고민 고민했어요.
그래도 여기 온 이유가 오징어 때문에 왔어요. 오징어 때문에.
번개시장 가려고.
그리고 또 보니까 오징어 가성비로 따지니까 삼척이 제일 저렴하대요. 저렴하고 많이 준다고.
어떻게 20일날 초복에 낮부터 농막 가서 닭 잡아야 하나요? 하는데 우리 삼촌이?
누가? 실시간이야? 실시간 스트리밍?
실시간.
스트리밍?
<laughs> 우리 삼촌이 일어나시는데 꼬고 닭 한번 백숙 한번 끓여본 전력이 있는데 거기 한 6마리 끓여?
아이고. 아이고, 자식 또 봤네.
<laughs> 아, 그거 보고 봤어.
우리에 또 중독이 되면은 <laughs> 못 빠져나가.
그거 아까 보시더라고. 구독 박았습니다 하면서 <laughs> 기본.
아이고, 아유, 무서워.
취했어? 왜?
취했네.
취했어? 진짜. 아, 요새 너무.
우리 또 갬성이 약해요. 카메라 하나 더 보고 계십니까?
카메라 2대입니다. 네, 351명. 오늘로써 351명 됐습니다. 우리 삼촌.
아, 막내가 드디어
<laughs>
구독을 해줬어요. 구독.
백숙 먹는 거 보시고 계시더라고.
침 흘리고 있겠지.
<laughs> 그래서 초복을 찾았나 봐, 우리 초복이.
그렇지 않아요? 그죠?
봤어? <laughs> 이거 봐. 캡처를 해도. 이거 보여드려? <laughs> 내일 스노클링 한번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나의 또 인생 사슬 또 날려야지.
다이소 5,000원짜리. 5학년이나 돼갖고 초딩용으로.
그리고 요 뒤에 텐트 보이죠? 내일 5시에 거기 어디라 그랬지?
번개시장.
아, 번개시장.
삼척 번개시장.
삼척 번개시장에서 5시 반에 오징어 그거 한대요. 근데 뭐 잡는 거나 뭐 여러 가지에 따라 상황이 틀린데 많이 줄 때는 10,000원에 10마리 준다 그랬죠.
그거 보러 왔어요. 그게 사실인가?
그거 보러 온 거예요.
사실인가?
그래서 5시에 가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출발해서 가야 되는데 또 방을 잡으면 좀 애매하잖아요.
맞아.
간단하게 하고 누워 있다가 가는 게.
맞아. 가까워요. 여기서 차로 10분? 그리고 다행히 이걸 일부러 갖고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차에 있어요. 늘 비치가 되어 있어.
늘 아이템이 항상 있지.
<laughs> 늘 있기 때문에 그냥.
심지어 족대도.
내일 어떻게 바닷가에서 족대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저 족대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람 다 쳐다볼걸? 그치?
<laughs>
어? 아, 이건 좋다. 다른 데 가서도 내가 속초나 고성이나 강릉이나 동해 이렇게 가도 이렇게 탈의실 있는 데가 흔치 않아.
엄청 많아요, 여기 탈의실.
탈의실이 곳곳에 다 있어.
곳곳에 다 있어.
발 씻는 데가 많아요. 그리고 또 여기는 심지어 이게 텐트 치잖아요. 개수대도 있어요, 여기. 와, 이 모든 게 무료. 주차도 무료. 다 무료.
그러니까 주차 무료인 게 어딨어. 아들이 아빠 요즘 유튜브 퀄리티가 좋대요. <laughs> 점점 좋아지고 있다면서. 또 맨날 보나 봐요. 요번에 지암리 봤어? 지암계곡 봤어? 그러니까 엄마 큐브 타고 놀고 있던데? 이러던데.
이게 과열. 과열. 또 과열 됐어. 예, 이거 쉬어야 돼.
이거는 우리 가져가서 농막 가서 팔 거. 챙겨가야지. 원래 11시 반.
오늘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날씨 되게 선선하고, 와, 모기 1도 없고,
맞아. 모기가 없네. 모기 기피제 필요가 없네.
너무 좋았어요. 저 이제 이만 종료할까 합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번개시장에 번개처럼 가기 위해서. 왜냐면 자야 돼요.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징어 사러 삼척 번개시장 갔습니다. 중요한 건 오징어가 안 왔어. 1차로 5시 40분에 도착했는데 오징어가 안 왔대요. 아니,
줄 서 있다가 잠깐 쉬고 다시 갑니다.
저희 친구들이 아직 도착을 안 했다 그래서 다시 2차 도전하고 있습니다. 2차 다시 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원하는 건 없네.
다른 거 원하시는 거예요?
예.
다른 거는 좀 있으면 또 들어와요.
좀 있으면요?
네.
아,
아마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아.
두 마리.
다음 장소로.
방 하나 추가요.
예.
25,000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번개시장 리뷰 끝.
엄청 오래 있었네.
많이 먹으면 활동을 못하겠지? 간병?
저 조개도 잡아야 되고 촛대바위도 가야 되고 할 게 많길래.
밖에 의자는 없지? 어디? 테이블.
저기 있잖아.
어?
원형 테이블 저쪽에.
절로 갈까?
내가 그래서 아까 내가 왜 다 뜯고 내가 그래서 처음부터 거기 가자 했지.
절로 가자. 아니야. 여기 모으면 되지.
너무 없어.
우리가 자리 옮겼습니다.
여기가 선선하니 좋네요. 아까 텐트는 더웠는데 선선하게. 역시 오징어회 1,000원은 옛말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24분입니다. 저희 아침 먹고 있어요. 바닷바람 맞으며 시원하게 아침 먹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바다 풍경을 보잖아요. 저희는 어디 보겠어요? 예, 길가를 보고 있어요. 길가를. 예. 저희 풍경을 양보하겠습니다. 원숭이 됐어요, 이 자리.
원숭이라기엔 그래도 다행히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나마 다행.
처음부터 유명하네.
방해꾼 1 도착.
정겹네요. 경운기 소리 있다고.
배부르다. 아침을 원래 안 먹어서.
맞아. 맞아.
클리어. 여기는 솔비치 쪽입니다. 밑에 발 씻는 곳이 있습니다. 시설은 잘 돼 있네. 탈의실. 이거 시간이 지금 안 돼서 안 됩니다.
얘들아, 여기는 무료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하트. 이거 해야 돼요, 꼭? <laughs> 여기 삼척. 쉬는 것도 좋지. 여기가 딱 중간이네. 딱 가운데. 시간 9시에서 7, 8호는 10시까지네. 애기들 물놀이 하기 딱 좋네, 그치? 저 위험한 데보다 이렇게 조그맣게. 영유아 애들 딱 여기는. 부모들은 여기서 딱 지켜보면서 그늘 아래. 이것도 그늘, 이거 그늘. 나 저거 한번 다시 또 타?
오, 조심해. 한번 머리 대봐. 너 타? 나는 안 타네. 여기 조심하세요. 지금 이런 상황. 이런 상황.
거울 한번 보고.
여기는 메가커피 저입니다. 뭐지 저게? 다 왔습니다. 아, 민치네요. 텐트 치기는 여기가 그늘져서 딱 좋고요.